네, 저희 책 중급 실용영어 강의 동사 잘 쓰기 계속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52번 동사 create인데요. 창조하다라는 뜻으로 아주 익숙한 동사인데 문제를 일으키거나 혼란을 초래하는 경우에도 create를 쓸 수 있기 때문에 뭔가 근사한 것을 창조할 때만 쓰는 것으로 의미를 제한하지 말자, 이런 뜻에서 책에 넣었습니다. 자, 일단 예문을 들어볼까요?
His intervention only created confusion.
네, 이 예문이죠. 그가 개입한 것은, 그의 개입은 혼란만 불러일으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his intervention이 주어로 되어 있고 그것이 confusion을 불러일으켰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create 다음에 이렇게 부정적인 단어들이 많이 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예문에 보면 젊고 활기차다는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혹은 따뜻한 느낌을 자아낸다. 이런 경우에는 뭐 그다지 negative한 단어가 오지 않았지만 소개해드린 예문처럼 negative한 단어가 목적어로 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create의 그런 쓰임에 좀 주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제가 collocation list에 create의 목적어들을 상당히 많이 넣어놨는데요. 부정적인 감정이나 부정적인 상황에 많이 쓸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반감이라든지 뭐 불신이라든지 이런 것을 다 create 한다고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부정적인 상황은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풍을 일으킨다, backlash라는 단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혼란이라든지 논쟁, 분열, 뭐 여기 독점이라는 단어도 있죠. monopoly도 있고, 뭐 실업 이런 것을 발생시키다까지 하여튼 부정적인 상황을 초래한다고 할 때 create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긍정적인 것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것에도 create를 활용하자, 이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소개해드리는 56번 단어는 delegate인데요. delegate를 보통 이렇게 파견하다라는 뜻으로 외우셨을 텐데 이렇게 사람을 어디로 보내는 거, 파견하는 것도 delegate라고 하지만 업무를 배분하거나 일을 아랫사람에게 나눠준다라고 할 때 delegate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특히 일과 관련해서 업무를 나눈다, 아랫사람한테 일을 준다라는 말을 표현할 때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문부터 들어볼까요?
You should delegate some of your work to your subordinates. Don't try to do everything by yourself.
네, 모든 일을 혼자 하려 하지 말고 아랫사람에게 나눠줘야 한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You should delegate some of your work to your subordinate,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subordinate이 밑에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고요. 이 반대말은 이제 윗사람은 보통 superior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그래서 subordinate에게 일을 나눠준다고 할 때 delegate를 쓸 수 있습니다. 업무와 관련된 상황에서 이런 얘기 하게 되는데 또 밑에 나와 있는 예문 같은 얘기도 할 수 있겠죠. 다른 사람한테 일을 넘긴다라고 할 때 그때 파견하다라는 뜻을 지닌 delegate를 이런 의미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delegate의 목적어들이 있는데요. 권한이나 책임을 나눠준다. 그래서 authority라든지 power 같은 것을 delegate 한다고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업무를 나누는 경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경우죠. 그래서 work나 아니면 task 같은 단어를 목적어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일을 나눠서 한다, 일을 분배하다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delegate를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단어 쭉 넘어가서 58번 단어 demonstrate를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데모한다라고 할 때 그 데모가 이 demonstrate에서 온 거기 때문에 데모하다라는 뜻으로 이 단어를 쓰게 되는데 사실 이렇게 시위를 하는 경우에는 protest라는 단어도 많이 쓰죠. 동사 명사로 다 쓰이기 때문에 데모를 한다, 시위하다라는 의미로 이 동사를 쓸 수 있고 demonstrate는 보통 증거를 보여주거나 입증한다는 의미로 빈번히 등장을 합니다. 자, 예문을 들어볼까요?
The king's speech demonstrated his commitment to the environment.
네, 국왕의 연설은 그가 얼마나 환경에 대해서 진심인지를 demonstrate, 보여줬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어떤 사실을 잘 드러낸다고 할 때 demonstrate를 먼저 생각을 해보시고 시위하다라고 할 때는 물론 demonstrate라고 해도 되지만 protest라는 단어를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뭔가를 보여준다든지 드러내게 해주면 다 demonstrate를 쓸 수 있기 때문에 demonstrate의 목적어로 올 수 있는 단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여기 collocation list에 네 가지 카테고리로 구분을 해서 정리를 했는데 일단 어떤 능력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ability라든지 뭐 capability라든지 능력과 관련된 intelligence, knowledge, 그 다음에 resilience는 회복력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을 때 그것을 얼마나 잘 회복해내느냐, 그것을 resilience라고 하고요. Resilience의 형용사는 resilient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어떤 국가의 경제가 어려움을 잘 극복해낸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한국 경제는 어려움을 잘 극복한다 이런 말을 할 때 The Korean economy is very resilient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능력을 demonstrate 할 수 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또 demonstrate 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이 어떤 성품을 지니고 있는지, 그러니까 mature한지 mature하지 않은지, sincerity가 있는지, 진실함이 있는지 이런 것도 다 demonstrate 한다고 얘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특성과 관련된 여러 가지 단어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쯤 읽어보시고 demonstrate이 뭔가를 보여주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말하자면 그 show에 근사한 단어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목적어가 올 수 있다. 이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마지막 네 번째 단어는 deny인데요. Deny는 어떤 사실을 부정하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잘 기억을 하는데 소위 사형식 문장으로 쓰였을 때, 목적어가 두 개 있는 문장으로 쓰였을 때 어떤 뜻인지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문을 먼저 들어볼까요?
They were denied access to the information.
네, 그들은 그 정보에 대한 접근을 거부당했다라는 말을 They were denied access to the information 이렇게 얘기했죠. 수동형 문장으로 되어 있는데 능동형 문장으로 다시 고친다면 정보에 대한 접근을 거부한 사람이 일단 주어로 나오겠죠. They 그래서 denied them access to 이런 식으로 다시 능동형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들에게 무엇 하는 것을 거부하다 이런 의미로 목적어가 두 개 있는 이런 사형식 문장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누구한테 무엇을 주지 않다, 누가 누려야 할 것을 누리지 못하게 하다라고 할 때 deny라는 단어가 아주 잘 쓰입니다. 그래서 부정하다라는 단어의 의미만 생각하면 좀 떠올리기 어려운 그런 문장들을 deny로 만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의 부모는 그를 대학에 보내지 않았다라는 말인데 그에게 대학 갈 기회를 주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역시 목적어 him 다음에 opportunity 목적어 두 개 갖는 거죠. 그래서 누구에게 무엇을 주지 않다라고 할 때, 그럴 때 deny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 예문에서 쓰인 denied him the opportunity 이런 문형하고 그 다음에 이런 문장이 수동형이 됐을 때 denied 다음에 무엇을 부정당했는지가 바로 이렇게 뒤따라 나오는 이 문형까지 좀 주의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deny의 목적어들 어떤 것을 주지 않느냐, 혜택을 주지 않거나 기회를 주지 않거나 뭐 교육을 시키지 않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줘야 될 어떤 가치, 혜택 이런 것을 주지 않고 못 가지게 했을 때 deny를 쓸 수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권리를 주지 않거나 허락하지 않는다고 할 때도 deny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허락하지 않다라는 말로 예를 들면 permission이라든지 permit 같은 게 있는데 they were denied the permission to 뭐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뭐 할 허락을 denied니까 받지 못했다라는 뜻이 되죠. 자, 그래서 오늘은 create 하고요. 그 다음에 delegate, demonstrate, 그리고 마지막 deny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